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로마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와 사역을 증언하기 위하여 바울은 로마로 압송되어져 갑니다. 로마로 가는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순탄하지 않는 여정 가운데서 일어난 모든 각각의 사건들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 허락된 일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일에는 결코 우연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주권하심 속에 이루어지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기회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로마로 가는 그 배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죠. 20절에 보니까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풍랑으로 인해서 구원의 여망, 눈꽃만큼의 희망조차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바다의 풍랑으로 인해서 낮의 해, 밤의 별빛이 완전히 차단되어져 버린 방향 감각을 상실해버린, 나침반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오직 낮에는 해를 보고 밤에는 별과 달을 보고 이렇게 항해를 하는데 그러한 모든 것들이 차단되어져 버리니 절망적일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항로를 이탈한 또 풍랑을 만난 이런 배에는 해와 별이 생명줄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볼 수 없는 상황, 그것들을 볼 수 없는 상황, 그럼 죽음에 더 가까워졌다는 것 아니겠어요? 또 전문가라고 하는 선장이나 선주, 선원들은 18절, 19절에 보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다 해봤어요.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들을 손으로 내버려버렸다. 배를 가볍게 하고 또 움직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법들, 전문적인 지식들을 다 동원해서 지금까지 했던 경험들 동원해서 저들이 손 쓸 수 있는 대로 써봤어요.
그런데 풍랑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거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다. 거친 풍랑으로 인해서 혼돈과 절망, 절규할 수밖에 없는 것이 어쩌면 우리 인생, 구원의 소망이 없어져 버린 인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인생에게 상황은 조금 다를지 모르지만 또 환경이나 경험은 조금 다를지 모르지만 똑같은 그러한 인생들이 과연 소망이 될 수 있을까요? 과연 희망의 빛을 제시해 줄 수 있겠냐고요. 똑같은데 나나 너나 뭐 별반 다르지 않는데 이처럼 절망과 또 소망의, 그러니까 구원의 소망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는 풍랑도 잠잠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람과 바다도 잠잠하게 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된 소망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상황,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져 버린 상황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21절 이하의 내용을 쭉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의해 이러한 풍랑 가운데서, 절망 가운데서 구원의 여망이 사라져버린 그 상황에서 진짜 육체의 생명을 얻고 또 소망을 발견하게 되는 모습을 보죠. 사도 바울은 절망한 사람들에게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좀 배만 파손될 것이다. 그러니 안심해라 라고 22절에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께서 밤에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다 라고 23절에 이야기해요. 밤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바울에게 하신 말씀에 근거해서 그 배에 있는 혼란과 혼돈에 빠져 있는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담대하게 이야기하죠. 자신이 섬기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다. <coughs> 그 말씀의 핵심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죠. 24절에 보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사명자 바울이 그 배에 타고 있기 때문에 그 배는 파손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배 안에 있는 사람들. 사명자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바울과 지금 함께 있기 때문에 안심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소리를 듣고 또 이러한 은혜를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로 인해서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고 파괴되지 않네. 우리는 이러한 존재가 돼야죠. 살리는 자들, 회복시키는 자들, 안심을 끼치는 자들. 이 우리 그리스도인 돼야 되지 않습니까? 구원의 여망이 없는 저들에게 빛을 비춰주는 그런 인생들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또 한 가지는 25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는다. 바울이 자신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저들에게 배는 좀 깨질련지 모르지만 당신들의 생명은 무사합니다. 안심하십시오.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좀 미안한 표현이지만 우리가 이런 말을 진짜 세상 한가운데서 할 수 있는가? 전혀 안 믿고 오히려 우리를 도끼눈 뜨고 쳐다보고 반대하고 뭐 하나 꼬투리 잡아서 계속 헐뜯으려고 하는 그들 앞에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담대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좀 진지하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문제, 이러한 환경, 특별히 절망과 좌절, 구원의 여망이 전혀 사라져버린 이때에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내가 하나님 믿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진짜 이야기할 수 있는가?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하신 말씀을 믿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어쩌보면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적당히 그냥 뭐 예수님 믿는다 하고 자신의 지위 유지하고 다른 유대인들처럼 적당히 율법도 지키고 예수님도 믿고 했다 그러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겠지만 이런 어려움도 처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그런데 회심하고 난 이후에는 계속 바울이 이야기했잖아요. 자신은 복음 때문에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렇게 살아갔잖아요. 그로 인해서 지금 이런 죽을 고비에 놓이게 된 거 아니에요? 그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여기까지 왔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런 절망 속에서도 여기까지 왔고, 소망이 어디에서부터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런 풍랑이 있어도 지금 살 소망은 바울에게 오직 하나님뿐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죠. 그러니 당신들이여 안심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말씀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래요. 하나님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으셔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 우리가 믿지 못한다 라는 그런 것이 큰 것이지. 그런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혼돈과 절망 가운데 있는 선원들에게, 사람들에게 선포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선원들은 어떻습니까? 배가 보름 가까이 표류하게 되고 이제 육지가 좀 가까워진 것 같으니까 자기 살기 위해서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고 몰래 도망가려고 하는 참 그러한 모습들을 봐요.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책임져야 될 그 선원들이 자기 생명 먼저 건지려고 책임을 회피하는, 자기 살궁리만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죠. 이 사실을 백부장에게 바울이 알립니다. 31절, 32절. 그랬더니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더라. 그제서야 바울의 이야기를 백부장이 들어요. 이전에는 선주와 선원들의 이야기, 선장의 이야기를 더 들었던 그런 백부장이 그러니까 처음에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가장 복이에요. 처음에. 흔히 우리 안에 먼저 든 생각이 성령의 감동이고 두 번째 든 생각은 이미 육의 생각인 거예요. 우리 안에 딱 마음이 들면 아멘하고 바로 즉각, 그것도 즉각 순종해버려야지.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는 금방 그 생각이 틀려져 버린다고요. 막 부흥회 같은 거 하고 세미나 같은 거 하고 앉아서 이야기 막 아멘 아멘 하고 딱 듣잖아요. 근데 잠깐 10분 휴식 시간 갔다가 차 한잔 마시고 딱 들어와서 앉으면 그 전에 시간에 막 받았던 아멘 했던 것들이, 감동들이 그냥 언제 그랬냐는 듯이 사라져 버린다고요. 이게 우리예요, 이게. 아니, 처음에 바울이 그런 경고의 이야기를 했잖아요, 백부장에게. 근데 선장과 선주의 이야기를 듣더니 정말로 14일 동안 고생고생하고 죽을 고비를 넘긴 그 다음에서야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 거룻줄을 끊어내어버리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이기적인 모습이나 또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이 있죠. 그럼에도 바울은 14일 동안 음식을 먹지 못한 저들에게 안전을 약속하면서 안심하고 먹어라 라고 권하고 떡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축사한 이후에 먼저 먹고 또 다른 사람들도 용기를 얻어서 음식을 먹게 됩니다. 비록 바울이 죄인의 신분으로 지금 그 배에 타고는 있지만 죄인의 모습이 아니죠. 방향을 잃고 난파되는 그 배, 정말 절망 가운데 있는 그 배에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선장 역할을 실제적으로 한 게 누굽니까? 바울이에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흑암 가운데 방황하는, 절망하는, 구원의 여망이 없는 저들에게 우리가 빛으로 그들에게 빛을 비춰주고 있는가? 소망을 전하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믿고 있다라고 담대히 이야기하면서 당신들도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그냥 내 문제에 전전긍긍해가지고 어쩌면 꼭 풍랑을 만나 육지에 다다랐을 때의 행동을 보였던 선원들과 같이 자기 생명 하나 부지하기 위해서, 자기 욕심 하나 채우기 위해서 신앙을 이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많은 사람들이 왜 교회를 떠나는가? 하나님 말씀을 못 믿어서 떠날까요? 앞에서 본을 보여야 될 믿음의 사람들이, 리더들이 말로는 하나님 사랑 이야기하는데 진짜로는 하나님 사랑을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를 떠나는 거죠. 선장과 선원은 앞장서서 본을 보이고 생명을 책임져야 되는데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빛입니다. 빛을 잃고 방황하고 절망하는 모든 이들에게 참된 소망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교훈입니다. 이 세상에는 구원의 여망마저 끊어진 흑암일 수밖에 없다. 이 세상은 그래요. 구원의 여망마저 끊어진 흑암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참 소망이요 빛이시다. 우리 인생의 참 소망과 빛은 오직 하나님 말씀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빛이 있고 그 말씀으로 안심을 얻게 된다. 그 말씀으로 안심을 얻게 된다. 누군가 두려워하고 있거나 절망 가운데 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줄 때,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할 때에 그들이 다시 소망을 얻고 그들이 다시 힘을 얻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도 그들에게 소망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그 빛이신 말씀이 어둠을 몰아내고 참된 소망, 이 땅에서의 안정을 얻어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은혜를 비춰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서 실제가 되어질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구원의 은혜를 많은 이들에게 증거하는 빛을 나타내 보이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